여러분이 알고 싶어하는 따끈따끈한 북한 이야기를 발빠르고 쉽게 전달해 드립니다.
두고두고 클릭해서 즐겨찾기 하고 싶은 유쾌한 북한 이야기 북마크!
여러분의 북마크. 네, 저희와 유쾌한 토크로 명쾌한 답을 해주실 분 모셨습니다. 개성공단의 김진향 이사장님 옆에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개성에서 오신 건가요?
서울에서 왔습니다.
서울에서 오셨군요.
<laughs> 시작부터 그런 질문을.
<laughs> 야, 저 개성에서 오신 줄 알고. 네. 2019년, 그러니까 올해 이 개성공단이 과연 열릴까?
네.
열릴 그 가능성은 얼마나 될까? 이거 굉장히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세요. <laughs> 저희는 이제 숫자에 민감하기 때문에 퍼센테이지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올해 안에 개성공단이 열린다.
열린다.
99%로 보고요.
오.
오.
의지적 관점에서 1%를 더해서 100%로 봅니다.
네.
와.
그렇게 많이요?
이건 이제 아는 만큼 보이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제가 안 보였구나.
아는 만큼 보이기 때문에
아, 저희는 한 절반 이하 막 이랬었는데.
네. 저도 뭐
전혀 모르시니까. <laughs>
네.
70% 정도 나올 줄 알았는데 99에 의지 추가해서 100까지.
거의 다 돼 있다.
다 돼 있다.
아,
다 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오늘 이제 이사장님과 개성공단에 대해서 하나하나 알아보는 시간인데 일단 우리 수학하기 전에 산수 정도 해줘야 되잖아요.
그렇습니다. 아, 숫자로 보는
좀 쉽게 가야 되니까.
네.
개성공단.
아, 숫자로 보는 개성공단.
숫자로.
기대가 좀 되지 않나요?
네.
예.
보시죠.
보시죠.
16.
16.
16.
이게 2016년에 그 16인지, 네.
16. 그쵸. 사실 저도 딱 떠오르는 게 2016년.
그거 외에는 아무 생각이 없습니다, 지금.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어떤 게 있을까요?
어떤 제시어가 붙을지. 짝!
아, 16년.
16년. 근데 이렇게 봐도 모르겠어요.
두 단계 넘어서서 뭘 계산을 못해요, 우리가.
네.
네.
<laughs> 두 단계가 안 된다고.
예, 예, 네, 예.
당황하신 것 같아요. 이 정도야? 이러면서.
예, 우리 수준이 이렇습니다. 예, 설명을 해주시죠.
죄송합니다. 이거 6.15 공동선언의 결과로서 합의를 냈고,
<laughs>
아,
노무현 정부 때는 2003년도에 이제 실제로 착공을 하게 되고, 다 된 게 2016년이다 보니까 공단의 역사를 16년으로 보게 됩니다.
착공. 아.
첫 제품이 나왔던 것은 기억하실 거예요. 통일 냄비라고.
오, 예, 기억나요.
통일 냄비.
기억나십니까?
그 라면 끓여 먹는 냄비.
아,
아, 기억 못 하시는구나.
<laughs>
젊으시네.
모르겠습니다.
굉장히 젊어요.
<laughs>
네, 일단 리액션을 했지만 잘 모르겠습니다.
네. <laughs> 네.
네네.
2004년도에 첫 제품이 나왔는데 그게 통일 냄비였어요.
아, 맞아요.
당시에 롯데백화점에서
네.
맞아요. 네네.
바로 첫 판매를 했는데 30여 분 만에 다 동이 났어요.
오.
그게
할인을 많이 했던 건 아니고요?
<laughs>
네.
<laughs> 예, 할인이 아니었고 남북 공동으로 만든 첫 제품이었기 때문에 그
그 생각을 못했네요, 제가.
의미로서, 네.
의미, 상징 때문에 줄을 서서 사갔어요.
자, 다음 숫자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세요.
90.
10.
아, 더 어려워지는데.
저는 감히 추측을 하자면
<laughs>
네.
연도가 한번 나왔기 때문에 90년은 아닐 거다라고.
오.
자, 가시겠습니다.
네. 오, 90%.
90% 맞죠?
오.
퍼센트.
뭘까요? 퍼센테이지?
우리 남측에서 유통되어지는 전체 속옷, 란제리 속옷 전체 내의류의 90%가 개성공단산입니다.
네.
<gasps> 설마요.
엄청나죠? 전체 의류의
정말인가요?
네.
30에서 35%가 개성공단에서 만들어졌습니다. 우리 국민들은 대부분 다
남녀노소 할 거 없이 속옷의 90%.
토탈.
와, 그럼 제가 입고 있는 것도
와, 대단하다.
그렇죠.
개성공단 제품이.
그렇죠.
네.
다음 숫자 주세요. 36.
369, 369도 아니고.
3과 6. <laughs>
3일 일하고 6일 쉰다?
<laughs> 36.
그런 곳은 없습니다.
오.
3조 6천억 원?
2004년도에 첫 제품 만들었죠.
네.
네.
2015년까지 누적 생산액이 3조 6천억 정도 됐다는 이야기입니다.
<gasps>
최종 생산물의 최종 소비자 가격 기준으로 환산해버리면 저 3조 6천억은
아.
네.
36조도 될 수 있습니다.
몇 배가 되겠네요.
저거보다 10배 이상은 더 보셔도 됩니다.
자, 오늘도 준비했습니다. 인스타그램 보시죠.
개성공단.
네.
우리 입주기업 일하는 모습이네요.
그러네요.
일하고 있는 모습이
네.
많이 봤던 모습이에요, 과거에.
보이고,
네.
네.
댓글을 조금 더 자세히 올려서 볼게요.
네.
자, 많은 분들이 달아주셨는데요. 한반도 평화로 가는 중요한 지름길이라는데 맞죠?
맞습니다.
지름길 맞죠.
오. <laughs> 뭐니 뭐니 해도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던 질문입니다.
네. 네.
샥. 개성공단 재개해야 하는 <laughs> 이유가 뭔가요?
공단에 남측의 기업들이 2,000개, 3,000개, 4,000개, 5,000개가 들어와 버리면 남북 간에는 완벽히 전쟁의 원인 자체가 위기가 사라진다고 봐요.
그렇죠. 네.
이게 남북이 그 최전선 부대 휴전선 일대에다가 공단을 만든 이유입니다. 남북 간에 이제 정치 군사적인 긴장을 넘어서 평화를 좀 물리적으로 좀 담보하자. 평화 번영이라는 국민 행복을 만들기 위해서 재개하자는 이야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성공단에 대해서 오해를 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많죠.
네. 개성공단이 재개가 되면 우리나라 청년 실업률이 더 높아진다.
네.
이러면 진짜 안 되거든요.
아, 실업률 민감한 문제인데요.
안 그래도 지금 실업률이 높아지고 있는데. 네.
네.
오해입니다. 진짜 동남아로 빠지게 되면 일자리가 다 사라집니다. 연관 협력업체들도 일자리가 다 사라져요.
네, 네.
네네.
동남아 현지에다가 협력업체들이 다 운영할 것이기 때문에 개성공단은 정반대예요. 125개 제조업 기업의 연관 협력업체가 남측에 한 4,000개가 됩니다.
오.
4,000개의 기업에 종사했던 남측의 노동자가 8만 명이에요.
네.
네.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이 8만 명의 노동자는 개성공단이 없었으면 이미 예전에 사라졌을 일자리예요.
아.
뺏고 뺏기는 게 아니라 국가 경제 전체가 커지면서 아, 일자리가 늘어나는구나가 결론입니다.
뭔가 뭐 선순환 이런 느낌.
네.
그렇습니다.
근데 제가 예전부터 궁금했는데 이게 우리 남측 노동자들이 얼마나 가서 일을 거기서 실제 개성에서 할 수 있는지, 당장 영훈 씨가
맞습니다. 네, 네.
그쵸?
지원을 하면 우리나라 사장님이 그래 너 일해 이러면은 당장 뭐 개성공단이 오픈된다면 가서 할 수 있는 건지 궁금해요.
맞아요.
맞습니다.
네네.
개성에서 근무하시는 남측 주재원들은 남측 본사에서 일하다가 인사발령을 <laughs>
네. 아, 파견 가서
아, 개성으로 그냥 가는 거.
개성지사로 내면은 가서 일해야 되는 거예요.
아,
아,
가기 싫어도
오.
가기 싫으면은 저 가기 싫은데 하면은 인사 배치가 달라질 수 있겠죠.
네.
잘리겠지.
주로 <laughs>
<laughs>
네.
자르게 하겠습니까?
<laughs> 네.
개성에 가고 싶으신 분들은 개성공단 기업에 지원을 하면 개성에 갈
네.
오.
수 있는 기회들이 생기겠죠.
네.
자, 근데 저희가 <laughs> 이제는 영상으로 또 비하인드 스토리를
네.
네,
준비했습니다.
비하인드 스토리.
보십시오.
네, 저희 개성공단에 편의점도 있다는 사실 아셨어요?
저는 몰랐어요.
네, 실제로 운영됐던 편의점의 모습이거든요. 함께 보시죠.
네.
네, 제가 근무했던 관리원입니다.
개성공업지구. 아, 저기서 근무하셨어요?
네, 지금 바뀌었지만
아.
나옵니다, 나옵니다. 자, 다음 영상으로 넘어가게 되면
네, 밑에, 저거는
<laughs> 그냥 우리 남측에 있는 편의점하고 똑같은 모든 품목을 다 다루고 있습니다.
근데 원화 표시가 아닌 것 같아요.
전부 달러죠.
아,
달러네.
우리 개성공단을 국제공단화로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주장해서 달러를 기축통화로 만들었어요.
달러네. 네.
개성공단의 기축통화는 달러입니다.
그럼 맨날 환전해서 들고 다녀야 되겠네요.
개성에 있는 사람들은 다 달러를 다 들고 다 갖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카드는?
카드 일부 됩니다.
일부 신용카드.
네, 네, 일부 신용카드 됩니다.
네. 네.
자, 그러면 다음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네.
북측 여직원들이 저렇게 전통적인 우리 뭐 저고리, 치마 저고리 이런 걸 입고 이제 주로 예, 하얀색도 입고 한데
아, 검정색 약간 개량 한복 같은.
저희는 반짝이 조끼 입고 일하잖아요.
단아한 모습이죠. 단아한 모습.
<laughs>
아, 아이고.
김원심 동무네요.
조금 더 높은 화질로.
예,
이야.
이름까지 외우고 계세요.
은심 씨네요. 예, 예.
아, 아시는 분이세요?
다 알죠?
워낙 오래 계셨으니까 이제 북측에서 일하시는 분들
오.
예.
성함까지 우리 이사장님 다 외우고 계신
<laughs>
아니, 근데 얼굴 보고 뽑나 봐요.
거예요.
아름다우신 분들이신데.
너무, 너무 다 예쁜데. 한자.
이쁘다 그러면 좀 살짝 기분 나빠합니다.
아, 그래요? 약간 어감이?
의감상 북측에서 이쁘다 그러면은 어우 섹시하네 이런 걸 받아들여요.
네.
아.
오, 무슨 뜻인지 알 것 같아요.
곱다 이렇게 얘기됩니다.
아, 곱다, 곱다.
좋으십니다. 네.
보세요. 네.
네.
<laughs> 개성에서 북측 사람들하고 같이 생활해봤던 사람들은 다 가고 싶어하고 보고 싶어하고 그리워합니다. 이 많은 감정은 다른 게 아무것도 아니에요.
네.
사람이에요. 사람.
사람, 그렇죠.
적이 아닌 친구였어요. 적이 아닌 평화였어요. 이미 우리끼리 다 통했거든.
우리 이사장님께서 이 흐뭇한 일화를 말씀으로만 준비해 주신 게 아니라
네. 네.
<laughs>
아니, 여가 시간 즐기는 모습을 직접 영상으로 준비해 주셨다고
아,
네.
하는데 특별하게 네,
직접이요? 오.
네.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단독이네요, 단독, 여기.
그쵸.
우리 북마크의 단독입니다.
<laughs>
다시 한 번 더 외치겠습니다. 국내 유일 <laughs> 단독입니다. 북튜브 출발!
개성공단 아침 출근하는 모습입니다.
맞아, 버스가 저 안에.
네, 300여 대가 넘는 출퇴근 버스가 있습니다.
네. 아, 300.
출근길은 다 바쁘네.
아파트형 공장이고요.
아.
라는 모습.
북측 노동자들 일하는 모습입니다.
어?
업간체조, 오전 오후 10분씩 나와서
아.
업간체조, 예.
북측 사람들 진짜 배구 좋아합니다.
들어봤어요. 네.
수건 돌리기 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민족공원의 모습입니다. 공단 안에 있는 민족공원.
민족공원, 오,
예, 공단 상징탑입니다.
저기가요?
야경이네요.
<gasps> 멋있다.
100만 평의 모습들.
어떻게 좀 기억 남으시는 장면이 있나요?
조금 전에 보니까 배구? 배구죠?
북측은 우리하고는 차원이 다르게 공동체가 뭔가 같이 하는 걸 진짜 좋아합니다.
아, 운동도.
5분만 시간 나도 배구합니다.
뭐 점심 내기 이런 것도 하나요, 혹시?
북측 사람들끼리는 시합할 때 내기 같은 거 많이 합니다.
오, 그래요?
아, 많이 해요?
진짜 다혈질을 합니다.
<laughs> 네.
심판 잘못 보면은 큰일 납니다.
네. 난리 나는 거야, 그냥?
<laughs>
우리하고 똑같아요. in이냐 아웃이냐 가지고 그렇게 싸웁니다.
<laughs>
막 흥분해가지고.
막 하다가 막.
네.
그래서 가장 권위가 있는 사람이 시합, 심판을 안 보면
권위.
아, 특히나 금액 걸리고 이러면
싸움질 납니다.
네.
뭐 돈을 걸진 않습니다.
이게, 아, 표?
표를 걸죠.
표.
어떤 표?
자본주의에는 돈이죠.
그렇죠.
사회주의 국가사회 공급 경제 속에서는 뭐 생맥주 교환권, 담배 교환권,
아,
아.
이 상품권이잖아.
네.
대부분 그런
건으로.
<laughs>
표죠.
네.
표 걸어놓고 하죠.
네.
<laughs>
그 남과 북 사람들끼리도 뭐 말다툼이나 이런 사건도 좀 있었나요?
아유, 왜 360을 살다 보면은 말 하나가 잘못해서 좀 이렇게 좀 나이가 좀 든 사람이 젊은 애한테
아, 말 하나.
네.
나이 누구누구 똥강아지야 좀 귀엽게 부를 수 있죠.
네.
똥강아지가 남측에서 쓰여지는 그런 귀여운 의미로서 받아들이지 않고
네.
아.
나를 강아지도 이거 똥강아지야.
<laughs> 아.
이게 뭐지? 저분이 나를 모욕한 거야 라고 생각하면
어.
아.
말뜻을 몰라서 굉장히 분개할 수 있죠.
아.
그럴 수 있네요.
언어라는 것은 사회적 약속인데 남북 간에서는 언어는 약속이 안 돼 있잖아요.
그러네요.
야, 이 똥강아지야! 이렇게 막 엄하게 불러서 그런 거 아니에요?
하여튼 뭐 그런 점이 차이가 있겠죠.
<laughs>
근데 나중에 이걸 서로 알게 되잖아요. 아,
아.
알겠네요.
그 말뜻이 뭐다 알게 되면 싸울 일이 전혀 없습니다.
맞아, 맞아. 이제 올해 어쨌든 개성공단이 열릴 거라는 전제하에 그런 99%.
99%.
네. 그러면 그래도 3년 전과는 왜 우리가 가게문 하나 이렇게 닫았다 열어도 뭐 이렇게 여러 가지 할 게 많잖아요.
예. 네. 네.
다시 열리면 어떤 변화가 또 있을까요?
저는 진짜 꿈꾸고 있는 게 우리 20대, 30대들이 진짜 열광할 수 있는 것, 스타트업 같은 거, 벤처
아,
아.
같은 거, 그 마당을 깔아주는 것이죠.
그렇죠. 네.
모든 상상력들을 그곳에서 다 한번 녹여내보자. 평화의 시대니까.
아, 오늘 평화 번영 그리고 그 출발점이 될 개성공단에 대해서 그 오해와 편견을 깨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아, 개성공단의 김진향 이사장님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국내 유일 실시간으로 북한 방송을 보는 것처럼 생생하게 전해드립니다. 북마크 TV 시간입니다. 아, 영훈 씨, 그 북한에도 설 특집 방송 있는 거 아세요?
네. 설 특집 방송 몰랐습니다.
네. 처음 들었어요.
<laughs> 진짜 처음 들었고.
네. 네.
아니 그러면 우리 북마크 TV에서도 만나볼 수가 있는 건가요?
당연하죠. 우리 프로그램이 도대체 뭡니까?
북한 TV 국내 유일 방송 북마크 TV입니다.
이 민족의 명절 저희가 설 특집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네.
북한에서도 설 특집 방송이 상당히 풍부하다고 합니다. 어떤 내용인지 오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빨리 떠나요.
오, 굉장히 큰 무대네요.
무대 세트 엄청 큰데요?
오, 평양 시가지인가 봐요.
어디지?
<laughs> 제목이 김치깍두기.
그건 김첨지 두 양주가 아침을 먹을 때 김치깍두기 맛 참 좋시다. 김치깍두기 맛 참 좋시다. 김치깍두기
근데 이 꼬마들도 춤을 정말 잘 추네요.
<laughs>
근데 알아서 놀아라 약간 이런 분위기인 것 같은데.
아이들이 보통 저런 노래 듣고 저렇게 흥겹게 춤추지는 않을 텐데
그러니까요.
웨이브하고 있어요 막.
<laughs>
<laughs>
깍두기 제일세 좋다.
행복의 레일.
아니 웃으면서 노래 부르시는데 이끼 막 나오고 손이 빨개요. 지금 얼굴도 빨갛고. 요즘 날씨 얼마나 추워요.
흥미로운 우리의 내일 눈앞에 기다리는 행복인데 우리 왜
뭐야 저 풍선들
여기는 풍선도 보이네요. 오리 풍선이야? <laughs> 네.
어디서 많이 봤던 건데. 걸그룹이 나왔습니다 갑자기.
<laughs>
청춘을 맞았네. 우리가 못해낼 하나도 없다네. 달려가자 미래로 새 세계는 부른다. 내 나라 북엉초국 낙원으로
네.
아 감사합니다. 이런 영상을 또 그래서 저를 위해서 꼭 이런 영상을 우리 스태프분들이 많이 준비해 주시더라고요.
<laughs> 그런 것 같아요. 어머, 이건 드론인가 봐요.
우와.
우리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건데 이 북한에서는 새해를 축하합니다라고 쓴다고 하죠.
아, 맞네, 맞네. 오.
네. 복 많이 받으세요는 좀 식상하니까 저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요.
축하합니다. 새해를 축하합니다.
네.
<laughs>
<laughs> 북한에서 설날에 가장 바쁜 곳.
가장 바쁜 북한에서. 아마 시장이라든지 때 빼러 가니까 목욕탕?
목욕탕도 붐비고 다 붐비는데 정답은 사진관.
응?
좀 의외죠.
사진관 쉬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설에는? <laughs>
이 설날이나 그 김일성 주석의 생일이었던 태양절 그런 날은 이 나라에서 가장 큰 명절이기 때문에 기념사진을 찍거든요.
북한에만 있는 문화 같아요. 자, 기대가 되고 또 궁금하고 신기하네요. 야, 뭐야.
와, 꽤 멋진데요?
아들의 선목에 이끌린 이들이 여기 평양 경예국장에 자리 잡고 있는 사진관을 찾았습니다.
오, <laughs> 굉장히 멋있다.
대박.
뒤에 와 무슨 하버드야, 뒤에
예.
잘 됐습니까?
배경은.
저 배경이랑 다 어울립니까?
예, 올립니다.
네, 자세랑 좀 오드런지.
아, 이거 올리고, 그러면
손을 올려라 내려라 지금 해서 연출하는 거예요.
예, 좀 이렇게 해서 다시.
예, 그리고 좀 귀를 좀 세워주고.
오늘 같은 날에는 그 누구보다도 바쁜 사람들이 바로 사진사들일 것입니다.
지금 새해를 맞으면서 우리 사진관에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아, 봉사원.
우리 송희 씨.
이름 예쁘네요.
가족 단위별로도
하송이.
네.
오고 직장 사람들도 함께 오고 청춘 남녀들도 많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유달리 흥성이는 사진관입니다. 김종숙 평양방직공장의 준마처녀들입니다.
줌마처녀.
박료나, 김충실, 호위엽, 김경실, 전이량, 안미경 등입니다.
북한에서 좀 당찬 여성들을 줌마처녀라고 부르는데 한 20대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영훈 씨랑 비슷한 나이?
제 친구들.
만나면 하이파이브하고 이렇게 친구 먹자 이렇게 할 것 같은데요.
전 지난해 태양절을 맞으며 눈광 계획을 앞당겨 수행하였습니다.
설경아.
새해에도 더 많은 실을 뽑아가지고 한번 최고 기록을 돌파해보려고 합니다.
시간이 갈수록 사진관은 많은 사람들로 흥성입니다. 이들은 희망찬 새해 2019년의 꿈과 희망 그리고 교리도 담아서 사진을 찍습니다.
굉장히 좀 신기하네요. 네.
사진에 대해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고 있다. 이런 게 느껴지네요.
하나의 행사가.
자, 오늘 퀴즈를 준비했습니다.
저 퀴즈 되게 약한데.
문제 나갑니다.
되게 떨린다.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과거에 북한에서 사진을 인화할 때 인화해주지 않는 금기된 포즈가 있었다고 합니다.
네. 인화를 안 해줘요?
알고 있었어요? 금기 포즈가 있었던 거?
아니요. 아니, 돈 냈으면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사진사가 앞에서 사진을 딱 찍을 거예요. 하나, 둘, 셋!
<laughs> 이거예요.
빵빵. 1번, 2번, 3번 중에 북한에서 인화해주지 않는 금기 포즈는 무엇일까요?
3번.
3번? 왜 그렇게 생각하시죠?
금기라기 이게 총 쏘는 거 좀 안 좋지 않나? <laughs> 아니에요?
누군가에게 총을 쏜다는 게.
너무 단순.
자, 정답은 1번 손가락 V와 2번 하트가 금기되는 포즈라고 합니다.
응. 응. 둘 다요? 진짜?
3번이 아니에요.
와, 이렇게 대박 틀릴 수 있는 거예요?
<laughs> 이 정보는 2010년에 입수한 정보입니다.
이전에 입수한. 아, 그렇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걸리긴 했네요.
그쵸.
좀 다음 영상이 북한 어린이들 설맞이 재롱잔치래요.
재롱잔치.
재롱잔치.
아이들 나오다 보니까 또 귀여울 것 같고 상큼할 것 같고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네.
자, 함께 떠나보겠습니다.
우리 소개를 맡았어요. 난 충구역 재정문유치원 이건주입니다. 난 평성구역 미래천 최연이에요. 정미경이 여기에 모인 우리들 중에서 나이가 제일 작아요. 하지만 벌써 샘색이
<laughs> 몇 살쯤 됐을까?
숫자 읽고 있는 거예요, 지금.
낮에 전부 잘해서 아버지 어머니들이 깜짝
또또또또또또또.
82, 81, 82, 83, 84, 85, 86, 87, 88, 89, 마, 아흔,
놀란대요.
<laughs>
아흔하나, 아흔둘, 아흔셋, 아흔넷, 아흔다섯, 아흔여섯, 아흔일곱, 아흔여덟, 아흔아홉, 백.
아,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laughs>
아슬아슬한데 읽었어요.
이날 오늘 아침에
이 친구도 3살이에요.
어이, 귀여워. 눈도 큰 거 봐.
너무 예쁘다.
황소가 멍멍멍멍이 야옹 양이 꺾여 수탁가 꿀꿀이가 있었답니다.
지금 구연동화 하는 것 같아요.
마루몽키를 달려요. 음메 황소는 무거운 짐을 날라요. 멍멍이는 집을 지켜요. 야옹 야옹 양이는 쥐를 잡아요.
아이, 귀여워. <laughs>
그런데 꿀꿀이는 먹고 떨기만 했답니다.
꿀꿀이는 먹고 놀기만 했대요.
그래서 잔치장에 올랐지 여보.
어머, 무섭다.
어머머, 뭐야.
먹고 놀아서 지금 잔치상으로 올라간 거예요?
게으르면 안 된다 뭐 이런 교훈을 주는 거죠.
어떡해. 완전 반전이 있는 구연동화네요.
완전 직설적인 거죠.
네.
유머 지목은 어른. 비행기랑 새해를 맞으면서 이제 크면은 어떤 사람이 되겠다고 생각을 했니? 응? 나? 선생님이 되려니? 과학자가 되려니? 아니면 작가가 되려니? 난 이 다음에 커서 뭐가 되나면이 어른이 될래.
아버지, 난 이 달리기에서 3등 했다. 뭐? 3등? 몸이 뚱뚱한 애가 정말 영구나.
<laughs> 뭐야.
6명에서 뛰었니? 3명에서 뛰어서 3등 했지 뭐.
어쨌든 저 친구는 이제 꼴등이 아니라 3등인 걸로. 네.
3등인 걸로. 지난주에 이어서 이번에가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요. 맞아요. 훨씬 더 좀 뭔가 상큼하고 좀 재밌는 귀여운 이야기들 많이 준비해 주신 것 같은데 다음 주에 어떤 영상이 나올지 너무나도 궁금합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네. 네. 다음 순서는 그리운 편지입니다. 이번 발신인은 어떤 사연을 들고 오셨는지 한번 만나보시죠.
집에서 집으로 가는 길이 이렇게 멀 줄은 꿈에도 몰랐고 사흘이면 간다 했는데 70년이 됐습니다. 이제. <laughs>
광주광역시 북구 망향의 동산. 이곳에는 고향을 그리다 떠난 이산 가족들이 잠들어 있습니다. 한때 2,000명이 넘었던 광주 이산 가족, 현재 80%가 세상을 떠났는데요. 명절이 되면 이곳을 찾는 이가 있습니다. 한국전쟁 당시 고향을 떠나온 김성현 할아버지입니다. 할아버지는 한 잔의 술과 짧은 인사로 끝내 고향에 돌아가지 못한 이들의 마음을 달래봅니다.
어르신, 여기는 어떤 일로 오셨는지.
이북에 있는 동생들 생각나고 고향 생각날 때 항상 이리 옵니다. 여기 와서. 여기 오면 마음이 좀 달래지고 그런 의미에서 여기 오는 거죠.
그럼 어르신 고향은 어디세요?
고향은 함경남도 정평이라는 데인데 함흥평야의 끝자락 전부 들이 상당히 넓습니다. 거기는.
해마다 쌀농사가 풍년이었던 고향. 그래서 할아버지의 마을에서는 잡곡이 훨씬 더 귀했다고 하는데요.
생일 때마다 그 뭐야 기장, 찰기장이 있어요. 노란 거. 그거 이제 한 움큼 딱 올려놓으면 그거 참 보기도 좋고 맛있어요. 그렇게 어머니가 해주던 기억이 나요. 예.
동생들이 막 부러워했겠네요.
<laughs> 이제 동생들도 같이 먹죠 뭐. 나눠 먹죠.
어린 시절 마을 근처 강가에서 친구들과 놀던 추억도 빼놓을 수 없다는 할아버지.
학교 갔다 오다가 모래사장에서 뛰놀고 덤블링 연습도 하고 거기서 이제 <laughs> 새우가 굉장히 많이 올라와요. 그래서 밤에 나가서 새우도 잡고 그러고. <laughs>
고등학교 2학년 방학, 할아버지는 친한 친구들과 마을을 벗어나 여행을 떠났는데요. 전쟁이 터지며 집으로 가는 길이 막혀버린 할아버지. 다급한 마음에 국군을 따라 남쪽으로 온 할아버지는 그렇게 가족들과 헤어졌습니다.
가족 생각 많이 나셨을 것 같아요.
특히 명절 돌아오면은 고향 생각 제일 많이 나고, 내 생일 때 되면 어머니가 해주시던 그 기장밥 생각도 나고 울기도 많이 하고 그랬어요. 근데 이제는 고향 땅이라도 한번 밟아보는 게 꿈이에요.
한순간도 잊어본 적이 없는 고향. 어느 날 할아버지에게 꿈에 그리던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것이 이북에서 직접 온 편지예요.
2004년 북한의 가족들과 연락이 된 것인데요. 동생이 보낸 편지에는 오랜 세월의 흐름이 묻어났습니다.
오빠 그간 옥체 건강하십니까? 보고 싶은 형님 그리고 조카들 모두 별일 없이 무하시겠죠? 나도 이제는 손자 손녀 있는 할머니입니다. <laughs>
사흘만 있으면 돌아갈 줄 알았던 고향. 혈혈단신, 홀로 70년 세월의 무게를 버텨야 했던 할아버지. 철부지 어린 여동생은 할머니가 됐고 18의 어린 소년도 이제 아흔을 바라보는 백발의 노인이 되었습니다.
이거는 동생들 사진, 남동생들. 우리 아버지 회갑 때 찍은 사진이고.
이제는 알아보기 힘들 만큼 변해버린 가족들의 모습. 사진 속 주름 가득한 부모님 얼굴에 가슴이 먹먹해지는데요. 그동안 할아버지 대신 장남의 무게를 짊어지고 살았을 동생들. 말로 다 할 수 없는 그동안의 미안함과 고마움을 담아 할아버지도 동생들이 눈물로 쓴 편지에 답장을 보냅니다.
성원아, 정호가, 우리 죽기 전에 꼭 한번 만나자. 내가 불효자식이라 아버지 어머니를 모시고 성화에 네가 고생을 많이 했다. 이 형은 언제든지 너희들을 만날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이제 만날 수 있는 기회만 생기면은 언제든지 만나자. 지나온 회포를 풀고 고생한 이야기, 즐거웠던 이야기들을 나눠보자꾸나. 고맙다.